안녕하세요. 서울 네트워크 뉴스입니다. 동작구 흑석체육센터가 이십 년 만에 새 단장을 했습니다. 동작구가 십사 개월간의 흑석체육센터 리모델링 공사를 마치고 오는 십육 일 다시 문을 연다고 밝혔습니다. 천구백구십팔 년에 개관한 흑석체육센터는 흑석역 일 번 출구에 위치하고 있으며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삼 층 규모의 종합체육시설입니다. 지난해 동작구는 시설 노후와 공간 협소로 인해 발생하는 주민들의 불편을 해소하기 위해 이용자들의 안전을 기하고 다양한 프로그램을 진행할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하는 공사를 시작했습니다. 이번 공사를 통해 창호 조명, 냉난방기, 수영장 바닥 등을 교체하고 헬스장, 다목적실 등을 증축해 공공체육시설의 내실을 다졌습니다. 지금까지 서울 네트워크 뉴스의 이슬비 기자였습니다.